이건 세이브 해야 될 것 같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, 좋아 좋아. 아무도 몰라. 쓰레기통인 줄 알걸?
이거 알면 방플.
어, 알면 방플. 아, 방플 아닌 거 확인.
형들 쟤는 연막 없거든? 이거 수비 지면은 좀 그렇긴 해. 뭔지 알지?
이거 만약 지잖아? 레디 차이 진짜로.
왜 우리 오멘님한테 부담 줘?
저 오멘 때문에 졌으니까.
아 진짜로? 오케이 화이팅.
<laughs> 아, 낙지 왔어? 우리 오멘 잘해.
형이랑
개 잘해.
저 B바닥으로 백업가요.
죽었다. 먹샷.
괜찮아 괜찮아. 에이, 원래 첫라 두 번째 라운드는 주고 시작하는 거야. 알지? 그 VS도 그렇게 게임한다.
알지 알지.
알지?
응 알지 알지.
시야를
아이고.
어, 이득 이득 이득. 이겼다 이거. 이거 이겼다.
게임 이미 이겨있다.
아, 이제 2라운드 줬으니까 이제부터 시작이거든? 이제 무조건 이겼어.
날아볼까?
얘 램프 있다? 아, 못 찍었네.
못 찍었어. 오른쪽 상자에 딱 찍었었어.
시야를 훔치겠어.
기다려.
어!
이거 B에 줄.
이건 세이브 해야 될 것 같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, 좋아 좋아. 아무도 몰라. 쓰레기통인 줄 알걸? 진짜로.
이거 알면 방플.
어, 알면 방플.
찍고 방플.
아, 방플 아닌 거 확인. 나 이제 안 죽는다. 이대로 10kill 한다.
오케이.
잘 안 보일 거다.
B heaven?
눈을 가려주지.
이면 없다.
어, 도와줘! 어! 아, 있다 있다 우편. 나이스.
이거 나오는 거다.
적 처치. 벌벌 떨어라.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야 뭐야, 앞에 사이퍼.
저.
B heaven, B heaven.
10초 남았습니다.
시간. 설 되냐?
아, 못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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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해. 못해 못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Mid.
이면 알아.
기생충.
이면 먹었어. 질 수가 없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벌써 야무지게 여기 또 여기.
몇 번 남네.
에피.
아직 굶주렸는데. 벌벌 떨어라. 이 짜릿해. 산 시작이다. 저리 비켜!
호호. 벤트 조심, 벤트 조심.
예.
B, B. 둘 다 밖에 있다, 형. 둘 다 메인이야, 둘 다 메인, 둘 다 메인.
일단 메인으로 가. 메인. 둘 다 메인이야.
해치 찍어 그냥.
잘 안 보일 거야.
찍어도 돼, 헤드 찍어도 돼.
아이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, 하나 더. Nice.
나이스. A. 무조건 A.
Vent 하나.
사이트 죽었어.
CT 하나.
스파이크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거 방풀이야. 이거 진짜로 형, 한 번도 안 나갔는데 찍고 있다?
많이 좋아하네요.
방풀 맞는데?
뭐가 방풀이 맞아 또.
뭐가 맞아.
아니 방풀.
<laughs> 아니. 어, 아. 와!
난 이거는 정확할 수밖에 없.
<laughs> 뭐가 방풀이야. 나 B메인에서 같이 보였는데 뭐가 방풀이냐고.
최종 라운드.
어이가 없네 진짜.
나도 뭐가 방풀인지 모르겠어.
난 억울해.
<laughs> 어이가 없네 진짜 이 양반들. 방풀이라고 신고해.
왜 밀어?
스파이크 설치.
오른쪽, 오른쪽.
벌벌 떨어라.
뭐 없네?
저리 비켜!
아니 근데 방풀을 당해도 어? 나를 죽이지. <laughs> 나 11kill 11kill 11death인데 밑에 뭐하냐고. 방풀을 당해도 내가 당해야지.
하면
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
형 장담하는데 이번에 A 한 4명 들걸?
시야 차단. 눈을 가려주지. 재장전 중.
Go go go.
재장전 중. 범위술탄 설치.
램프 하나?
어, CT.
중파.
여기. 재장전 중.
아니 이걸 내가 왜 맞아? 왔다 왔다.
찍힐걸?
도와줘.
낙지 찍힌다. 죽는다. 죽기 3초 전. 어.
한 대 받고 죽었다. 됐다. 이거 이겼다.
시야를 훔쳐주지. 잘 안 보일 거야.
나왔다 나왔다. 왼쪽에.
A도 있어.
저기 보인다.
맞냐 이거?
팬텀. 네, 질 수가 없지?
아니 근데 이거 지는 거 맞아? 나 3kill 했어.
어, 개오바야. 아, 우리 팀 포지션이 진짜.
아니 방풀이어도 5명이 있는데
포지션 에바야.
길을 보여줘.
이걸 어떻게 해줘.
오바야.
아, 맵 가려운데 이제부터 니네 킬 많이 못하면 진짜 두고 봐.
뒤에 있다, 벤트.
시야를 훔치겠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비명이.
아니, 미친 소리 좀 하지마. 와, 방풀무새 만났네. 드디어 만났네, 방풀무새.
이건 안 갈게. 쇼티라서 안 간다.
여기까지.
오지마. 그거 너무 죽는 거였어.
스크린 둘이었어.
나이스 백업. 나 살린다.
어디겠냐? 무조건 스크린이지.
나 살린다.
그런 거 없.
어떤 거요?
님 방송닉 모임. 소반이 방풀이었네.
봐봐요, 당신. 맵 가리니까 게임이 쉬워져, 안 쉬워져?
왠지 내가 아니라 딴 사람들이 줬대.
아니 맵 가리니까 더 쉬워.
내 방풀이 아니었네 이거. 와.
범위술탄 전개.
이거 사이트 안 들어와서?
어.
맞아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 이거 팀을 baiting 너무 많이 쓰네.
오.
할만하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 오! 소바 래피 뭐야?
맵 가리니까 게임이 달라진다니까.
야, 맵 때문에 맵 가리니까
죽었단 말이야. 맵 안 가리고.
와.
세 라운드째 이기고 있는 거 아니야.
<laughs> 진짜 와, 진짜 역겹다.
아우 시끄러.
아, 게임이 달라지네, 진짜.
진짜 방풀무새. 와.
집중이 안 돼.
게임 결이 달라져.
돈이 필요해.
와, 진짜 방풀무새 개역겹다. 와.
재장전 중.
갑시다 백선딩.
공부할게 그냥. 드론 먼저 열어줘.
재장전 시야를 훔치겠어.
잠깐만, 드론 열어줘.
경계복 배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거 봐. 그냥 안 되는 거네. 박제한다, 진짜. 아,
무슨 방풀이야.
감시포탑 설치.
이 방풀무새들 진짜 박제한다, 나 진짜.
각 벌려.
램프 하나 있었.
해본 사운드.
와 미친놈 쇼티. 오 오퍼다 걔. 오퍼 쇼티 들어갔다요.
스파이크 설치.
세이브! 야!
내가 볼 때 약간 처음 방풀 때문에 다 말려서 그래, 우리. 아깝네.
<laughs> 아, 진짜 개역겹네, 이 사람.
아, 진짜 근데 좀 말이 안 돼, 플레이가.
아 이거 사람들이 제트를 잘못 배웠어.
고민은 내가 할게.
아 모르겠네.
내 거야.
말이 안 돼.
아, 뭐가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적 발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지하 확보 중.
오, 짜릿해.
이겼다.
나이스.
오, 0.02초.
아, 근데 얘들아. <laughs> 아니야. 상처받을까봐 그만 말할게.
아야, 말 이어서 해줘, 말 이어서 해줘.
<laughs> 아니야.
아, 빨리 말해줘.
상처받을 거 같으니까 그만 말할게, 그냥.
아, 상처 안 받아, 그런 거는.
전개.
<laughs> 진짜. 아니, 제트야. 어떻게 생각해, 너?
뭐,
<laughs>
제트는 반성하긴 해야 돼.
저리 비켜!
아니, 스파이크.
경계보 배치. 재장전 중. 범위술탄 전개.
연막 안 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까비, 까비.
<laughs> 고생했어, 다들.
수비팀 승리.
형들.
GG. 아, 진짜. 아니, 방풀을 당했으면 내가 22kg 어떻게 하냐고. <laughs> 이걸 지네.